안녕하세요. 케이비비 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 전설편 신현정입니다. 오늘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는 편저 한정섭, 발행처 불교정신문화원, 출판사 이화문화출판사에서 발행한 불교설화대사전 전설편 이야기입니다. 불교설화대사전은 각종 대장경과 여러 책자들 가운데 불교 관련 설화들만 간추려 정리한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케이비비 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불교설화대사전 전설편 금비령의 애환 이야기입니다. 이조 영조 때의 암행어사 박문수는 울산 출신으로 울산 문수암에서 기도하여 남았으므로 이름을 문수라 지었다 한다. 문수보살과 같이 지혜가 박달하여 많은 민생을 구하기도 하였지만 불교계에서는 한때 금성령을 내리게 하는 정치 진로를 제공하여 많은 사람들의 원성을 사기도 하였다. 그런데 그가 어느 때 폐 파립으로 풍산지방에 들어갔다가 죽을 고비를 넘긴 일이 있다. 풍산은 명자 그대로 산령이 풍부하고 또 거기 험한 골짜기가 많은 대신 산나물이 많이 나서 산재약재를 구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드나드는 곳이다. 그러나 너무나도 산이 험하고 고개가 높아서 한번 넘어본 사람들은 다시 넘지 않을 곳이 이 산이기도 하다. 그런데 박문수 어사가 멋모르고 민심을 살피고 오다가 그 고개에서 기어에서 쓰러져 곧 죽게 되었다. 이틀 동안 발도 움직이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하고 있었으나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두 다 힐끔힐끔 쳐다보고만 갈 뿐 누구 하나 와서 묻는 사람이 없었다.
미친 거지인가 봐. 글쎄, 아무래도 살기는 다 틀려 보이는데?
그때 나무를 캐가지고 네다섯 명의 여인과 함께 내려오다가 그중 한 여인이 말했다. 웬 사람이지? 글쎄, 지나가는 사람이겠지?
먼저 번 의심한 사람이 옆으로 다가가니 몰골이 초췌한 중년 장부가
물, 물, 물.
하고 허기진 소리를 하고 있었다. 이 높은 산골짜기에 물이 있어야지. 여인은 망설이고 있다가 팅팅 부른 자기 젖을 그 남자에게 물렸다. 문수어사는 마치 갓난아기가 어미의 젖을 쪽쪽 빨듯 밀크통을 단숨에 비워버렸다.
고맙소.
어찌하여 이 산중에 혼자 이렇게 누워 계십니까?
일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가십시다. 여인은 무거운 나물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그 남자를 부축하면서 천천히 내려왔다. 한편 동행하였던 여인은 후, 재미 보는구먼.
그렇게 굶주렸나? 분명 자식과 남편을 가진 사람일 텐데.
미쳤어, 미쳐. 어휴, 아기 젖을 생면부지의 남자에게 내 먹이다니. 그것도 새파란 중년에게. 이렇게 주고받고 내려왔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날따라 다른 사람들의 남편은 마중을 나오지 아니했는데 하필이면 그 부인의 남편만 아기를 업고 마중을 나와 있었다.
어찌하여 애 엄마는 아니옵니까?
뒤에서 재미 보지요.
재미라니 이 캄캄한 거리에서.
아마 애 아버지가 잘못해서 그렇겠지요.
하고 비꼬았다. 부인들의 얘기를 들은 남편은 흥분하기 시작했다.
아휴, 미친년, 남을 캐러 다닌 게 아니라 외간 남자 보러 다녔구만.
그 남자는 자기의 부인을 만나자마자 발로 차고 매를 때려 옆 사람들이 보기도 흉하게 되었다. 박어사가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니 용서하십시오.
그런데 그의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큰 소리를 지르며
이 새끼 남의 여인을 희롱하고도 뭐라 하느냐.
하고 마구 후려치기 시작하였다. 코가 깨져 피가 나고 옷이 다 찢어지도록 맞았다. 그런데 마침 허리춤에 찼던 마패가 나타나자 아이고, 암행어사다, 암행어사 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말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가. 그때서야 남편은 무릎을 꿇고 빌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 빌어먹을 세상, 사람은 무섭지 않고 마패만 무섭구나.
박어사는 일어서서
만일 내가 당신의 아내의 젖을 먹지 않았다면 나는 그곳에 죽었을지도 모르오. 허나 당신의 행패는 너무 극심했소. 아내와 거린을 이렇게 학대한다면 어떻게 여자가 자비스러운 마음으로 중생을 살필 수 있을 것이며 거지가 밥 한 술 얻어먹고 살겠소. 당신이 한 행동을 보아서는 마땅히 벌을 주어야 마땅하지만 아내의 은혜 때문에 그만 물러가니 집에 가서 근신하고 기다리시오.
남편은 밤낮으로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부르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 과연 십 일 후 출두 명령이 왔다. 동원에 나아가니 감사와 함께 나란히 앉아있는 박어사가
아내를 사랑하여 주십시오. 아내를 공대하여 주십시오. 은혜를 잊지 못하여 논 몇 마지기를 하사오니 가난한 살림에 보태어 쓰십시오.
하고 문서를 내주었다. 이로 인해 그 산 고개를 금비령이라 하고 준비 없는 사람은 아예 그 산을 넘지 말 것을 경고하였다. 한국 불교전설 구십구. 여러분, 케이비비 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불교설화 대사전은 각종 대장경과 여러 책자들 가운데 불교 관련 설화들만 간추려 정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모든 존재의 인연 과보와 최상역용을 볼 수 있으며 착하고 아름답고 진실한 인격을 완성하고 이 세계를 극락정토화할 수 있는지 그 단서를 깨달을 수 있는 지침서입니다. 이 책은 상하연권 천칠백십오 페이지로 내용은 크게 비유, 본생, 인연, 인과, 영혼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린아이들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문장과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이야기가 전하는 깨달음과 울림의 깊이는 여타 처세서와 교육서 못지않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